여러분, 이거 아세요?
구독자 및 썸네일을 보고 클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이미 올바른 사용법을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지금까지 콘돔의 사용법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한 초심자들 위해 만들어진 영상이니 이 점 감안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두가 길어 결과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설명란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자, 몰라도 상관없는 콘돔 사용법에 대해 들어가기에 앞서 과연 콘돔은 언제부터 우리 곁에 존재하게 된 걸까요? 명확하진 않지만 기원전 삼천 년경 초기 이집트 왕조 벽화에 등장할 만큼 그 역사는 매우 오래되었는데, 당시의 콘돔은 돼지, 염소, 양과 같은 동물의 방광이나 맹장을 이용해서 만들어졌죠. 이처럼 동물의 내장을 이용한 콘돔은 고무가 발명되기 전까지 꾸준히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콘돔은 곤충 등으로부터 국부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구의 일종으로서 지금의 콘돔과는 그 개념이 달랐죠. 이름에 대한 유래에는 다음과 같은 설이 있는데, 십칠 세기 중반 영국의 국왕 찰스 이 세 시절 오십여 명의 애인을 둘 만큼 대단한 허세가로 알려져 있는 찰스 이 세는 사생아만 무려 열네 명이 넘었고 왕위 계승으로 인한 혼란을 두려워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왕의 주치의 콘돔이, 잠깐만, 아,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름이 콘돔이네요. 예. 아무튼 콘돔 박사가 왕의 근심을 덜기 위해 어린 양의 맹장으로 만든 기구가 바로 콘돔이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때까지도 여전히 동물을 사용해 콘돔을 만들 수밖에 없어 극히 상류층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레어 아이템이었는데, 고무에 황을 첨가하는 가황법의 발견으로 인해 고무 가공 기술이 발전하면서 마침내 매끈한 고무 콘돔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천팔백칠십 년부터는 영국에서 이런 콘돔을 대규모 생산하는 공장이 가동되었는데, 십 년 후 프랑스에선 방사성 물질인 라듐으로 빛나는 야광 콘돔을 만들어 사타구니가 오싹해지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죠. 이후 천구백이십팔 년 독일 회사 프롭스에 의해 콘돔 자판기가 등장하면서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적 콘돔이 대중적으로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현대에 들어선 다양한 기능성을 갖춘 이색 콘돔들이 등장했는데, 마취 콘돔, 링 콘돔, 망사 콘돔 등이 대표적이죠. 어? 망사! 이처럼 다양한 콘돔들이 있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과연 이 얇은 라텍스 재질의 고무가 어떤 마법을 부릴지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만약 여러분이 오늘 집에 아무도 없다는 연인의 연락을 받고 집에 도착했다고 가정해보죠. 좋은 분위기를 띄우려 직접 음식을 만드는 상황에서 소스병이 열리지 않을 때 참 난감하시겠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콘돔이 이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에 깨끗이 헹궈 윤활제가 없는 콘돔을 병뚜껑에 씌우고 돌리기만 하면 쉽게 병뚜껑을 열 수 있습니다. 콘돔을 사용해 손과 병뚜껑이 직접 닿는 것을 막아 피부의 수분 때문에 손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하고 마찰력을 높여 손쉽게 뚜껑을 개봉할 수 있죠. 자, 두 번째, 연인과 함께 간 캠핑에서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 필요한 것이 있죠. 바로 은은한 모닥불입니다. 하지만 따로 파이어 스타터와 같은 도구가 없다면 불 피우기란 매우 힘든 일이죠. 이럴 때 역시 걱정하지 마세요. 콘돔을 꼬아 나무 막대기 중간에 양손 엄지손가락으로 고정하면 불을 붙일 수 있는 훌륭한 핸드드릴이 됩니다. 만약 이 방법이 어렵다면 콘돔에 물을 채워 돋보기로 햇빛을 모으듯이 초점을 불쏘시개에 맞춰 불씨를 만드는 방법 또한 있죠. 단 연인 앞에서 콘돔을 주물럭거리는 모습은 그렇게 로맨틱하지 않으니 사용에 각별히 주의를 요합니다. 세 번째, 연인과 야외에서 단둘이 땀을 빼고 싶을 때 바로 이 콘돔과 털실만 있다면 언제든지 건전하게 땀을 뺄 수가 있습니다. 모잠비크에 위치한 시모유에 사는 아이들은 콘돔에 바람을 불어넣어 비닐봉지와 여러 겹의 천을 감싼 뒤 털실로 마감하여 튼튼한 축구공을 만드는데, 이처럼 단단히 마감한 콘돔공은 웬만한 충격에도 끄떡없다고 하니 연인과 함께 건전하게 땀 빼기엔 아주 안성맞춤이죠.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진짜 콘돔의 사용법은 바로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